인간의 뇌가 가지고 있는 무한한 잠재능력, 초능력. 잠재능력 개발을 위한 두뇌강국 프로젝트. K-POP 5멤버가 초능력 개발을 위한 파워 브레인 만들기에 도전한다. PK 능력 향상을 위한 숟가락 붙이기에 이어 물체 파장을 느끼는 물, 우유, 주스 감별에 성공한 K-POP. 그렇다면 K-POP의 세 번째 도전 과제는
요번 미션은 뭐냐면요. 5가지의 색깔 카드를 눈을 가리고 맞추는 거예요.
색깔 카드 투시하기. 색이 가진 고유의 파장을 느낄 수 있으면 눈을 가린 상태에서도 색깔을 구별할 수 있다고 한다. 과연 K-POP 멤버들은 투시에 성공할 수 있을까? 색깔 카드 투시를 위한 기본 훈련 1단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뇌회로 체조를 통해 뇌의 활동을 원활히 함으로써 투시 능력을 향상시킨다.
잘 느껴보세요.
기본 훈련 2단계. 손으로 기 느끼기.
벌렸다 모았다 하면서 손과 손 사이에 흐르는 기 에너지를 느껴봅니다.
색 고유의 파장을 느끼기 위한 집중 훈련이다.
손에서 기 에너지가 느껴지시는 분들은 고개를 살짝 끄덕거려 보세요.
드디어 기본 능력 테스트에 돌입하게 된 K-POP. 색깔 카드를 각각 한 장씩 나눠준 후 투시를 해보도록 하였다.
노랑이요.
노랑, 예, 초록색입니다.
파랑색이요.
파란색, 예, 검정색입니다.
빨간색이요.
빨간색,
Emerald blue.
블루,
그런 거 있어요. 초록색이요.
초록색, 초록색,
아싸!
결과는 우연만 성공. 두 번째 시도.
검정. 빨간색이요.
빨강, 노란색.
노란색이요.
Violet.
자, 노란색.
노란색이요.
노란색.
역시 우연만 성공. 우연을 제외한 나머지 K-POP 멤버들은 계속해서 실패하는데 과연 우연은 세 번째 시도에서도 성공할 수 있을까?
검정색.
검정색.
우연 세 번 연속 성공.
아싸!
세 번 모두 성공할 확률 125분의 1. 그렇다면 과연 우연에게는 투시 능력이 있는 것일까? 우연의 투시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 재시도에 들어갔다. 이번에도 맞춘다면 확률은 625분의 1. 과연 우연은 성공할 수 있을까?
노란색.
성공! 다섯 번 모두 성공할 확률 3125분의 1.
파란색.
우현 모두 성공! 우현 자신은 물론 나머지 멤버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지금 우현 씨 같은 경우는 아주 뛰어난 그 소질과 자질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평소에 제가 보기에는 다른 분들보다 아주 긍정적이고 그다음에 순간적인 집중력이 아주 뛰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예.
네? 진짜요?
K-팝 멤버들은 우열반으로 나뉘어 본격적인 색깔 투시 트레이닝에 들어갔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카드는 충분히 맞추잖아요. 예, 그래서 만약에 노란색 카드를 딱 보였을 때는 이 여러 색깔 12개 색깔 중에 노란색 색연필을 꺼내서 노란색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 12개의 색연필 중에서 제가 맞힌 카드를 색깔을 맞히라고요?
네. 그렇죠.
말도 안 나오네.
색깔 카드를 먼저 드릴게요.
네.
자,
빨강색.
빨간색. 아주 잘했어요. 그러면 빨간색이 비슷한 따뜻한 계열의 색연필입니다. 이거를 들어보세요. 느낌이 아까 색깔 카드와 가장 비슷할 거라고 느껴지는 걸 하나 뽑아보는 거예요.
한편 나머지 K-팝 멤버들은
1, 2, 3, 4, 5, 6, 7, 8. 1, 2, 3, 4, 5, 6.
자, 혓바닥치기.
개인 수련에 들어간 K-팝. 각자 독특한 방식으로 수련에 열중하는데 드디어 최종 점검의 날.
다 같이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현을 뺀 K-팝 멤버들 중 세 번의 시도를 거쳐 세 번 모두 성공한 사람이 우현과 대결을 하게 된다. 과연 그들은 세 번 모두 성공할 수 있을까?
색깔 좀 주세요.
첫 번째 도전자 동화.
노란색,
가볍게 성공. 두 번째 도전자 주민.
빨간색.
성공.
빨간색,
세 번째 도전자 영원.
파란색이요.
실패.
파란색,
네 번째 도전자 유빈.
초록색.
초록색. 예, 잘하셨습니다.
성공. 영원을 제외한 동화, 주민, 유빈이 모두 성공. 제작진은 공정성을 위해 이전의 카드를 버리고 새 카드를 준비했다. 2차 시도. 1차 시도를 통과한 3명의 멤버가 도전한다. 첫 번째 도전자 동화.
초록,
성공. 두 번째 도전자 주민.
노란색이요.
실패.
노란색,
세 번째 도전자 유빈.
노란색.
노란색.
성공.
예, 잘하셨습니다. 예.
2차 시도 동화, 유빈 성공. 성공한 유빈과 동화, 우현과의 대결을 위해 다시 한번 테스트를 거치게 된다. 과연 이들은 세 번 모두 성공할 수 있을까?
하겠습니다. 동아 씨,
노랑.
노랑,
3차 시도 동화 실패. 과연 유빈은 성공할 수 있을까?
씨, 빨강.
빨강.
유빈 세 번 모두 성공! 우현과 유빈의 최종 대결. 색깔 카드와 함께 색연필 맞히기. 투시를 통해 색깔 카드와 일치하는 색연필로 색의 이름을 적는 테스트다.
하나, 둘, 셋. 파워.
1차 시도. 우현과 유빈은 각각 심혈을 기울여 투시를 해보는데 우연의 카드는 파란색. 하지만 우연은 빨간색 색연필을 집어들었다. 빨간색 색연필로 파랑이라고 적은 우연, 색깔 카드만 성공. 한편 노란색 카드를 가진 유빈.
아, 노란색을 들었다 놨죠?
빨간색 색연필을 선택해 노랑이라 적었다. 결국 유빈도 색깔 카드만 성공. 2차 시도. 파란색 카드를 가진 우연. 연두, 초록, 파랑 등 푸른 계열의 색연필을 가지고 고민하는데 손에 쥐고 있던 파란색 색연필을 내려놓은 우연. 결국 하늘색 색연필로 파랑이라고 적었다.
아, 비슷했는데.
역시 파란색 카드를 가진 유빈. 검정과 파란색 색연필을 가지고 갈등하는데 한참을 망설이다 그가 선택한 색깔은 유빈 색깔 카드, 색연필 모두 성공! 3차 시도.
부담스러워.
빨간색 카드가 주어진 우연은 주황, 빨강, 밤색 등 붉은 계열의 색연필을 선택하는데 주황색 색연필을 내려놓은 우연. 빨간색과 밤색 사이에서 갈등하다 결국 그가 선택한 것은 빨간색.
비슷한 색깔을 계속 들고 있네.
어. 성공, 성공.
빨간색을 넣고 글씨는 파랑 이렇게 쓰면은
빨간 성공.
우연 모두 성공!
틀리는 겁니다.
빨간은요?
빨간 괜찮아요.
유빈의 카드는 검정색. 유빈은 검정색과 파란색 색연필을 두고 고민하는데 파란색으로 무언가를 적다가
아, 아니다 싶은가 보다.
검정색 색연필을 집어든 유빈. 유빈 모두 성공!
사람에 따라서 그 잠재 능력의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 개발의 가능성은 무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신 초능력은 잠재 능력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뇌호흡을 통해서 잠재 능력은 무한히 개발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사람은 평생 3%의 뇌도 못 쓰고 죽는다고 한다. 염력, 투시력 같은 초능력이 잠자는 뇌의 숨은 능력 중 하나라고 한다면 과연 인간의 뇌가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은 어디까지란 말인가?